아, 맞다. 에메랄드 8개 어디서 캐지? 아, 또 스폰 가야 되나?
아하, 그것도 문제네.
형님 에메랄드 몇 개예요?
저 지금 2개 캤어요.
2개? 그러면 나 5개만 더 캐면 되겠다. 에메랄드 위주로 캐가지고 바로 그거 빨간 거 얻어가지고 뭘 배우든 배워버리자고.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1시 다 돼가요.
1시 다 돼감? 25분밖에 안 남았네 그러면?
네. 저희 팔 거는 많은 것 같아요.
할 것 많다고요?
네, 팔 건 많은 것 같아요.
아, 팔 거?
네.
오케이 오케이. 스폰 갔다가 나 바로 그거 찾으러 가야겠다. 블루토파즈 많죠 지금?
블루 토파즈요? 엄청 많아요.
다시 찾았다.
마법봉. 점토를 어디다 놔놓지? 발광석이랑 같이 넣고 점토를. 이제 이런 것 같아. 대충 정리가 다 된 것 같다.
일단 볼 수 있긴 했어요. 그러면 오늘 그건 안 할 거죠?
어떤 거요?
갑옷 만드는 거. 아, 갑옷 한, 네.
마법이요? 네, 오늘은 안 하고 다음 시간대에 하죠.
오케이, 그러면 이제 아예 물약을 좀 만들어 놓을까요?
네, 물약은 만들어놔도 상관없을 것 같아.
오케이, 저 만들어 놓. 끝, 그 제일 좋은 걸로 다 만들어야 돼요? 그럼?
물약이요?
전설의 마나 포션으로?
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? 안 그래도 근데 그 전설의 만화 물약 뭐 몇 초예요, 그건?
그 한 3단? 그것도 한 좀 길긴 한던데, 근데 한 3단계까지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
그죠? 굳이 좋은 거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, 지금은.
네. 그러면 설탕.
적당히 적당히 좋은 거 만들어 놓고 어차피 그 좋은 거 만든다고 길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.
네네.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짱 높네.
아, 맞다. 씨앗도 캐와야 하는데.
아, 맞다, 씨앗.
제가 씨앗을 그냥 캐올게요.
저 뼈 16개 있어요.
오케이.
이따 가면서 갖다 드릴게. 여기 진짜 완전 넓네.
응? 지금 렉 걸렸어요?
어, 네.
모르겠는데?
렉 걸렸어요. 아, 됐다.
어, 깜짝아.
<laughs>
아케인이 생각보다 많네.
어떤거?
아케인이. 거의 아케인이랑 얼음이 제일 많네요.
엔더도 한 명 있네.
엔더는 뭐지? 엔더는 안 해봐갖고
엔더 막 들었다 놨다 하고 순간이동도 엔더 아닌가?
그런가? 생명 저런 거는 공격이 없어요, 공격이.
근데 뭐지? 말로 듣기에는 뭐지?
네네.
두 가지 속성이 있을 때 그 둘 중에 한 가지만 충족돼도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네. 그럴걸요?
뭐야? 밑에 사람 한 명 있어.
털린 거 아니에요, 이미?
네?
이미 털린 거 아니에요? 그럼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는 내가 처음 발견한 것 같아. 이미 여기 제가 탈탈 털었죠. 이제 에메랄드 구하러 가야겠다. 에이, 강타 쓰레기.
그거 팔고 가세요. 저라고. 좀 팔면 다음 차에 바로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?
그죠? 7개만 더 구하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음,
와, 시간 되게 빨리 가네.
거의 다 된 것 같은데.
네.
그래도 다행인 건 다음에 또 뽑을 수 있을 것 같은.
뽑고도 남을걸요?
네. 그치, 다행인 것 같아요, 제일.
희농님 에메랄드 아직도 2개예요?
어, 마침 방금 하나 사놨어요.
예. 그러면 보자. 에메랄드 25개인가 6개인가?
음,
그러면 4개 정도만 더 찾으면 돼. 지금부터 그냥 에메랄드만 찾으러 다니세요.
네.
네.
빨간 구슬 이번에 못하면 그거거든요. 저번에 제가 삼식이한테 에메랄드를 줬었던가?
네. 아, 에메랄드 맞았나? 뭐 줬어요, 일단. 아, 에메랄드 줬어요. 남은 거.
그죠?
우리 빨간 구슬 하고.
그죠?
네.
일단 가다가 안 되면
안 될 것 같으면 전화를.
20분, 20, 한 15분, 20분에. 맞다. 아, 나무 안 가져왔다. 나무 밖에서 캐고 오는 게 빠르겠다. 나 달걀 2개, 화약 10개.
저희 화약도 조금 몇 개 여분으로 사놔야 할 것 같은데.
오케이, 오케이. 그거 사면 되니까.
포션 만들 때 화약이 필요하더라고요.
투총용?
네?
투척?
아니요, 투척 말고 그 마나 포션 만드는데 필요하더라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포레스트 힐 안 돼. 아, 포레스트 힐이었네.
4개만 더 있으면 돼요?
에메랄드요?
네.
한 6개 정도? 넉넉하게? 다섯, 6개?
음,
희농님 3개 있으니까. 됐다. 오, 느낌이 좋아, 여기. 우와. 아, 왜 포레스트 힐이야. 오케이. 잠깐만. 섞였네.
네.
섞였다. 익스트림. 이쪽으로 익스트림? 아닌데? 이쪽으로 익스트림이네.
어,
음, 한번 그거 하고 오세요. 물어보시고 오시지.
네, 지금 전화하려고요.
네.
뭐야?
세요.
삼식님,
왜 그러세요?
에메랄드 좀 주시겠어요?
없어요.
와우, 나는 저번에 줬는데.
근데 난 없는데.
와우, 앞으로 달라고 하지 마세요.
아니 근데 제가 아까 다 드렸어요, 다른 분들.
예?
아까 다른 분들도 달라 해가지고 제가 진짜 14개인가 있었거든요?
예.
다 줬어요.
아, 난 3개만 있으면 되는데.
아니 내가 14개인가 있어. 아니 후추님 빨리 말했으면 내가 줬지. 나 14개를 다 줬다니까 사람들한테.
아,
내가 안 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. 진짜로 제가 없어서 그래요. 다 줘서.
왜 나한테는 안 물어봤어?
아니 후추님이 전화를 안 주셨잖아요. 그분들 전화 줬다고요.
아니, 그러면 혹시 필요하신가 물어는 봤어야죠.
아니 후추님은 필요하신가 물어봤어요? 아니 저는 미리 못 캘 것 같으면은 전화를 미리 돌려가지고 한번 일단 생각은 해봐라.